안녕하세요. 텃밭인입니다. 베란다에 이제 조금씩 정리를 해줘야 될 시기가 온 것 같아요. 사랑초가 꽃을 피우고 지고 다시 꽃대를 물기도 하고 저한테 예쁜 꽃을 보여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삭소롬은 그나마 올여름을 잘 버텨주고 있고, 얘는 이름이 약속 에이와이. 음. 이 아이는 호라이즌 딥 레드. 이렇게 싱그럽게 잘 자라주는 창문 걸이대 아이들 <laughs> 너무 기특합니다. 베란다의 다육이들은 어떻게 됐는지 <laughs> 웃자라고 완전 엉망입니다. 엉망이야. 보세요. 저 뒤에 아이 구석에서 완전 웃자랐어요. 흑장미 만져보면 괜찮은데 보기에는 무름이 온 것처럼 그렇게 보이기도 해요. 음, 얘도 갤럭시, 갤럭시 로즈 웃자랐어요. 아, 진짜 아까워. 다 예쁘고 그대로인데 요 하나이만 웃자랐습니다. 안성제비 엄청 이뻐요. 그쵸? 이 아이는 원종 에보니 슈퍼클론 여주댁님 댁에서 온 아이입니다. 이 아이는 엄청 예쁜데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. 보시는 분들이 어 그거 이름 뭐예요? 이럴 것 같기는 한데 얘 이름이 아 에블린, 에블린입니다. 요런 색깔 아이들 좋아합니다. 그런데 짜자잔, 제가 좋아하는 루, 아이들 다 죽었어요. <laughs> 루비가네, <laughs> 초코그레이스, 그리고 독일 샴페인 뭐 이런 아이들 다 죽었습니다. 일부는 아, 독일 샴페인은 살아있네요. 오, 얘가 지난번에는 다 죽을 것 같아서 오, 죽었구나 이랬더니 살아있네. 독일 샴페인 여기 있네요. 근데 색깔이 완전 <laughs> 흰색이, 얘가 빨간색 핑크빛을 살짝 떼는 그런 아이였었는데 색깔이 어, 다시 잘 관리하면 어우 다행이에요. 음.
이 아이도 엄청 이쁘죠? 이름은 로라입니다. 로라. 몰라서 보면서 말해야 돼요. <laughs> 로라 이쁘죠? 색깔 너무, 쟤도 어느 한 그 파스텔 톤으로 너무 이쁜 아이입니다. 와, 이 아이도 이쁘죠? 뭐예요? 이름이 블리드입니다. 블리드. 와, 이뻐요. 자, 보니까 주변에서 이제 물주기 시작했다고 하고, 물이 아니라 안개 분사를 한다고 하죠. 아, 이 아이가 색깔은, 아, 좀 옆에 하엽은 많이 생기고 그랬지만 엄청 예뻐졌어요. 삼방금입니다, 얘는. 그리고 또 이쁜 아이 있어요. 토스카넬리가 이렇게 됐어요. 토스카넬리랍니다. 그리고 제가 너무 갖고 싶어서 했던 아이 또 하나 죽은 아이 있습니다. 그 하나만 구매해가지고 택배비까지 물면서 구매했던 아이인데 갔어요. 그리고 이 아이는 가인. 아, 이쁘다. 마리아 근무지도 잘 버텨주고 있었는데 이 아이 완전히 웃자랐어요. 완전 웃자랐어. <laughs> 로또입니다. 얘는 로또. 어디 저기 럭셔리 다육에서 온 아이죠. 로또. 근데 얘는 어쩌면 좋을지 모르겠어. 위에는 아주 멀쩡해요. 그런데 슝 이런 아이는 그냥 죽는 경우가 많더라고요. <laughs> 주피트 완전. 아, 그런데 뭐 죽지 않고 살아있는 것만 해도 감사하게 생각하고. 웃자란 이 아이 어쩔 거야. 이 아이를 어떻게 하면 좋아. 위에 물 주다가 돌이 튀어가지고 물, 돌이 다 박혀있고 엉망진창입니다. 셀이라고 되어 있는데. 그리고 이 아이 얘 이름표가 없어졌는데 푸시케라고 기억이 되는 아이 같은데요. 푸시케 맞는 것 같은데 하나가 돼 있는데 두 개인데 하나가 사라졌어요. 하나가 사라졌어요. 오, 정, 여기 있다. 어, 이건 아닌데 흑장미인데요. 푸시케가 어머나 세상에 없어졌어요. 없어졌어요. 와, 이쁘다. 이름표는 사라졌는데 얘도 럭셔리 다육에서 온 아이입니다. 이쁘죠? 이 아이는 제가 정말 좋아하는 아이인데 어떻게 하면 오동통통해지나요? 오동통통한 게 너무 이쁜데 완전히 힘은 하나도 없이 아 진짜 못난이가 됐어요. 어떻게 해야 이게 그 이쁘던 오동통통 아이로 돌아갈 수 있을지. 하여튼 모든 게 다 엉망진창이에요. 제대로 예뻐질 수 있을지. <laughs> 우리 집 먼로 <laughs> 완전 아 오렌지 먼로 이쁜 거 키우다가 그 아이 보내고 그냥 일반 먼로 들어온 겁니다. 그런데 완전 <laughs> 얘 좀 보세요. 죽으려고 다 떨구고 그래도 아직은 살아있다는 증거가 있어서 아말피초이. 올여름 유난히도 이상한 날씨를 그래도 잘 버텨준 아이들이 있어서 다행입니다. 어, 여주땡님은 서른 몇 개를 보냈다고 하던데 저는 여주땡님 그 많은 것 중에 서른 몇 개를 보낸 거에 비하면 엄청 많이 간 거죠. 저는. <laughs> 빈 화분이 엄청나게 많이 생겼습니다. 마찬가지로 오랫동안 키웠던 아이들 중에 앤틱 로즈도, 제라늄 앤틱 로즈도 몇 개가 갔어요. 근데 뭐 하나만 남아있으면 되지 뭐 라고 위로를 삼고 이 아이 하나 올 봄에 삽목했던 아이입니다. 그 아이 아직도 건전하게 버티고 있어서 다행입니다. 조금 더 선선해지면 베란다 정리하고 이쁜 모습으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. 더운 날 건강하시고 또 만나요.